자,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부산점 원효선 매니저입니다. 이전에 브레이크아웃으로 하이로우 머플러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은 마침 투어링용 하이로우 장착된 차량이 한 대가 있어 가지고 순정 배기음과 하이로우 배기음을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정 배기음, 투어링에 들어가는 순정 배기음. 자, 순정 배기음입니다. 자, 다음은 하이로우 작업을 해둔 차량의 배기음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 변경이 가능한 머플러이다 보니까 소리가 막 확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확실히 해둔 거와 안 해둔 거의 차이는 있습니다. 고동감, 진동감도 느껴지고 소리도 좀 더 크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머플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투어링과 소프테일 모두에 장착이 가능하니까 머플러를 고민 중이시라면은 요것도 괜찮다. 요 하이로우 머플러이고 end tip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디자인이 있어 가지고 선택 가능합니다. 블랙 버전이 나오고 크롬 버전이 나옵니다. 그리고 소프테일과 투어링 모두에 장착이 가능한 머플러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